오늘 본문 말씀을 들어가겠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이렇게 예수님을 향한 기대를 가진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왜 예수님을 향한 기대를 가졌냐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소문이었냐? 아, 저쪽 가버나움이라는 마을에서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고쳐주셨대. 어, 심지어 다른 마을에서는 나병 환자까지 고쳐주셨대 하는 소문들이 퍼져나갔습니다. 그렇게 소문으로만 듣던 예수님이 오늘 이 동네, 이 본문의 주인공들이 살고 있는 마을까지 오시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소문으로만 듣던 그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때 야이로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렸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정말 놀랍고 신기한 광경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어, 야이로는 회당장이었고요. 거든요. 회당장이 뭐 하는 사람이냐면 회당의 모임을 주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회당장에 오케이 사인이 없으면 회당에서 설교를 할 수가 없겠죠. 근데 예수님께서 주로 설교 사역을 감당하신 곳이 바로 회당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실 것이 많은 사람은 예수님이었는데 오히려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께 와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래야만 하는 어떤 이유를 가지고 있었겠죠. 어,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께 무릎을 꿇고 말합니다. 저의 어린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오셔서 그 아이에게 손을 얹어 고쳐주시고 살려주세요. 이렇게 간곡히 예수님께 부탁하였습니다. 자식 문제 때문에 이렇게 무릎을 꿇게 된 것이죠. 그런 예수님, 어, 예수님이 야이로의 이런 어, 요청을 듣고 곰곰이 이렇게 생각을 하셨겠죠. 그 순간 수많은 군중들도 예수님을 보기 위해 몰려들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뭐라고 하실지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의 어, 대답에 귀를 쫑긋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가자. 성경에는 그 순간에 사람들의 반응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자세하게 알 수 없지만 우리가 상상하기로는 예수님께서 같이 가자라고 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열광하지 않았을까요? 와, 우리도 드디어 소문으로만 듣던 그 예수님의 기적을 볼 수 있겠구나. 우리가 구전으로만 들었던 그 선지자의 능력, 기적을 우리가 직접 눈으로 볼 수 있겠구나 하는 기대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서 야이로의 집으로 몰려갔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어, 어, 본문 말씀 이십사 절 말씀에 보시면 뭐라고 하고 있냐면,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가는 무리들이 얼마나 많았던지 수많은 무리 때문에 예수님이 떠밀릴 정도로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자, 그렇게 따라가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에 누굴 만났죠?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는 여인을 만나서 그 여인을 고쳐주시고 그 여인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계셨습니다. 아마도 이 여인의 비상한 믿음을 칭찬하고 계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 야이로의 집에서 한 사람이 뛰어나와서 야이로에게 말합니다. 회당장님, 따님이 이미 죽었습니다. 이제 선생님을 더 괴롭혀서 무엇하겠습니까? 딸이 이미 죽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때 어, 야이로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아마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는 딸을 볼 수 없구나 하는 그런 두려움과 절망에 뒤섞여서 멍하게 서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때 예수님께서 정말 위험에 찬 목소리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주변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도 같이 들었겠죠? 이 말씀을 들은 군중들은 더욱더 큰 기대를 가졌을 것 같습니다. 와, 지금 딸이 죽었다는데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니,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소린가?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지금 죽은 사람을 살리시겠다는 말씀인가? 우리가 구전을 통해서 엘리야와 엘리사 선지자가 죽은 사람을 살리는 것은 듣기는 들었는데, 전에 듣긴 했는데 우리가 그 기적의 현장을 직접 볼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더 큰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의 그런 기대에 찬물을 끼얹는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삼십칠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외에는 아무도 나를 따라오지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외에는 누구도 나를 따라오지 말라. 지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라 실제로 사람들을 다 내보내시고 그 세 명의 제자만 데리고 야이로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자기들의, 자기의 귀를 의심해야 했습니다. 왜 우리가 여기서 따라가, 따라갈 수 없는 것이지? 왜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없는 것이지? 그들에게 있어서 이것은 쫓겨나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근데 그들만 쫓겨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야이로의 집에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셨는데 사람들이 죽은 딸을 놓고 이미 울고 있었죠. 통곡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왜 통곡하고 있느냐? 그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이렇게 말하니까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고 비웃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냐면 그 사람들을 다 내보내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내보내신으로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ἐκβάλλω라는 단어인데요. 이 ἐκβάλλω라는 단어는 마태복음에서 귀신을 쫓아낼 때 사용하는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이런 구절이 있는데 여기서 귀신을 쫓아내며 할 때 쓰인 동사가 바로 이 ἐκβάλλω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지금 야이로의 집에 들어가서 마치 귀신을 쫓아내시듯이 강권적으로 거기 앉아있는 사람들을 쫓아내신 거죠. 통곡하고 있는 사람들을 또 쫓아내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왜 이렇게 두 번씩이나 사람들을 쫓아내셨을까요? 왜 예수님의 측근들인 세 제자들만 그 기적의 현장을 목격할 수 있도록 해 주셨을까요? 우리 예수님은 쫓아내시는 그런 분이십니까? 우리 예수님은 사랑하고 포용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그런데 왜 예수님은 사람들을 쫓아내셨습니까? 만약에 여러분, 여러분이 개인 기도실에서 어, 기도를 하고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기도를 열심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하나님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고 있는데 기도하다가 그런 순간 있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크게 다가오는 그런 순간이 있잖아요. 그때 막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께 결단합니다. 하나님, 제가 죽기까지 하나님을 따라가겠습니다. 하나님, 제 마음을 받아주세요. 라고 이렇게 결심하며 기도했는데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아, 재수야, 너는 나를 따라올 필요까지는 없어. 나를 따라오기로 선택, 선택된 사람은 몇 명 안 돼. 옥하는 목사나 한경지 목사 정도는 돼야지 나를 따라오지. 너는 따라올 레벨은 아닌 것 같아. 너는 그냥 신앙생활 열심히 해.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면 제 기분이 어떨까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을까요? 하나님 어떻게 저한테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저 부족하지만 하나님 따라간다고 고백했으니까 따라갈 수 있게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질문이 들지 않겠어요? 여러분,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와, 우리 서정호 목사님의 어, 설교를 듣기 위해서 여러분이 이제 예배당에 들어오는 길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기대를 가지고 들어옵니다. 근데 제가 저기 문 입구에서 여러분이 못 들어오게 막는 거예요. 아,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오늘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 내가 왜 못 들어갑니까? 왜 나를 막습니까? 질문하지 않겠습니까? 그때 제가 말합니다. 아, 오늘 서 목사님 말씀하시기를 오늘 설교는 어, 서 목사님의 최측근 세 명만 들을 수 있도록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자, 다 물러가십시오 하면서 여러분을 쫓아낸다면 여러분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아, 서 목사님이 절대 그럴 분이 아닌데 내가 서 목사님이 최측근이 아니기 때문에 설교를 들을 수 없단 말인가 하면서 서 목사님을 좀 미워하지 않겠습니까? 예, 안티 세력이 되지 않겠어요? 오늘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오늘 예수님에 의해서 쫓아냄을 당한 사람들도 동일한 심정이 아니었겠습니까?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예수님이 일으키시는 기적을 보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왔을 뿐인데 다 쫓아내시고 집에 들어가서 또 쫓아내시고 세 명의 제자들만 그 기적의 현장을 보게 하셨으니 사람들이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쫓아낸 이유가 혹시 야이로의 집이 좀 너무 좁기 때문에 사람들을 좀 물러가라고 하신 것이 아닐까. 만약 그것이 이유라면 예수님이 좀 무리한 요구일 수도 있지만 야이로의 죽은 딸을 밖으로 데리고 와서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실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게 무리한 요구입니까? 왜냐하면 무리한 요구가 아닙니다. 사람들은 사람들의 그 눈빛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의 기적을 한번 보겠다. 예수님 행하시는 기적을 드디어 내가 목격할 수 있겠구나라는 기적에 찬, 그 기대에 찬 눈빛을 어, 가지고 있는 군중들을 생각한다면 야이로의 딸을 데리고 나오는 거 그렇게 힘든 일 아닌 것 같습니다. 또 예수님은 왜 야이로의 집에 들어가서도 또 사람들을 쫓아내셨을까요? 사람들이 단지 비웃었다고 쫓아내신 것일까요? 예수님 그렇게 소심한 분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만약에 그들까지 다 포용하고 그들이 보는 앞에서 딸을 고쳐주신다면 사람들이 아, 내가 비웃은 것을 회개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하면서 얼마나 분위기가 화기애애하고 예수님도 다 좋고 얼마나 좋은 분위기가 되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왜 쫓아내셨을까요? 어, 이 어, 질문에 대해서 아마도 예수님은 그렇게 쫓아내셔야만 하는 어떤 이유를 가지고 계시지 않았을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를 알 수 있는 실마리는 뭐냐면 예수님의 다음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야이로의 집에 이제 들어가셔서 다 쫓아내신 후에 세 명의 제자와 부모, 야이로의 딸의 부모만 데리고 어, 소녀에게 다가갔습니다. 그 방에, 방 안에 있었고 그 소녀에게 다가가서 마치 이제 어머니가 아이를 깨우는 아주 부드러운 음성으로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죠? 소녀가 기적적으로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실을 보고 모든 사람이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엄청나게 크게 놀랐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랬겠죠? 그 죽은 소녀가 밖으로 나갔을 때 그 사실을 본 사람들이 얼마나 놀랬겠어요. 이미 죽었는데 다시 살아왔으니까. 근데 그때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 말씀이 뭐냐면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이 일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이 말씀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쫓아내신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기적을 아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사람들을 쫓아내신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에게 또 다른 질문이 남습니다. 왜 소수의 사람들만 기적을 보아야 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기적을 보면 더 좋은 것 아닙니까? 이런 질문이 생기는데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우리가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마가복음 일 장에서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 받으신 내용을 생각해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광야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다음에 광야에 가서 마귀에게 시험을 당하시잖아요. 그때 세 가지 시험을 당하십니다. 어떤 시험이었죠? 돌을 떡이 되게 하라는 시험이었고, 두 번째는 성전에서 높은 데서 뛰어내리라는 말씀이었고요. 세, 아, 그 유혹이었고요. 세 번째는 뭡니까?
나에게 절하라. 그리하면 권세를 주겠다는 유혹이었습니다. 이 유혹의 세 가지 유혹의 내용은 사실 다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본질은 딱 하나였습니다. 네가 이 땅에 온 목적이 무엇이냐? 바로 그 질문이었습니다. 돌이 떡이 되게 하라는 그런 유혹은 뭐냐면요, 네가 가진, 예수 네가 가진 능력을 너를 자신을 위해서 한번 써라, 이런 질문이었습니다. 그에 대해서 예수님은 그 유혹에 넘어가시지 않으셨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예수님의 능력을 그분 자신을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유혹은 무엇입니까? 높은 데서, 성전에서 뛰어내리라. 여러분, 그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은 사람이 많았을까요? 적었을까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있었겠죠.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에서 뛰어내렸는데 그 순간 천사들이 예수님의 발을 붙들고 예수님이 죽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런 장면을 연출할 수 있다면 예수님은 엄청나게 유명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단지 유명해지기 위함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마지막 시험, 나에게 절하라. 그러면 권세를 주겠다. 예수님 그 유혹도 넘어가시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대통령이나 국무총리 같은 높은 자리에 올라가시기 위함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유명해지기를 바라시, 바라시지도 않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를 원하시지도 않았고 자기를 위해서 그 능력을 사용하기도 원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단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온 곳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사역을 통해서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을 위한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딸을 살려주신 것, 너무나 중요한 사역이고 하나님 나라의 어떤 그런 모습을 미리 보여주신 것이, 것이기 때문에 중요한 사역이지만 그 자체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직접적인 목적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단지 한 소녀의 소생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모든 인류의 부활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에게 제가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야이로의 딸을 보신 적 있으십니까? 야이로의 딸 지금 어디 있죠? 예수님께서 살려주셨잖아요. 어디 있죠? 없잖아요. 왜 없습니까? 예수님께서 살려주셨지만 그 여인도 어, 열심히 예수님을 전하면서 살았겠지만 죽었겠죠, 언젠가는. 그것은 부활이 아니라 소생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단지 우리 육체를 소생시켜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마지막 때에 나팔 소리가 날 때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무덤 가운데 자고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나팔 소리와 함께 깨어나도록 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질문이 좀 풀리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왜 군중들을 쫓아내셔야만 했습니까? 그 이유는 군중들이 예수님을 잘못된 시선으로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욕망에 찬 시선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그들이 보는 눈앞에서 기적을 행하신다면 그들은 열렬한 예수님의 지지자가 됐겠지만 그들은 올바른 믿음을 가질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단지 기복신앙과 같은 껍데기 신앙만 가졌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쫓아내심은 배제가 아닌 배려요, 사랑이요, 은혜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러 번 이것을 설명하려고 노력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오병이어 기적을 행할 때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옵니다. 쫓아옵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고 합니다. 그런데 정작 이제 영적인 얘기들을 하기 시작하셨을 때, 자기가 죽어야 될 것을 말씀하셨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갔습니다. 심지어 제자들조차 이것을 이해하지 못해서 베드로는 사탄아 물러가라 하는 책망을 들어야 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이 군중들의 앞에서 기적을 행하, 행했을 때 이 군중들이 예수님을, 자기 자신을 엉뚱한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겠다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그 군중들을 쫓아내셨던 것이지요. 여러분 혹시 이런 쫓겨남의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있습니다. 어, 제가 군대에서 겪은 이야기인데요. 어, 제가 운전병으로 어, 복무할 때의 이야기입니다. 어, 제가 운전병이다 보니까 운전병은 이제 항상 사고의 위험이 동반되는 그런 데다 보니까 군기가 아주 어, 센 편입니다. 어, 그 중에 많은 선임들이, 아주 무서운 선임들이 많았지만 그 중에 제가 가장 무서워했던 선임은 정비병들이었습니다. 그 정비병들은 항상 이제 시꺼먼 기름때를 얼굴에 묻히고 다니면서 어, 후임들에게 아주 찰진 욕설을 퍼붓는 그런 선배들이 많았거든요. 선임들이. 그러니까 너무너무 선임, 그 정비병들이 무서웠습니다. 자, 그러던 어느 날 혹한기 훈련이 다가왔습니다. 제가 이등병 때 처음 맞는 훈련이었기 때문에 아주 긴장이 됐어요. 그래서 훈련 전날 어, 제 차로, 제 이 점 오 톤 트럭이었거든요. 제 차로 가서 미리 점검할 것들을 다 점검했습니다. 시동도 한번 걸어보고, 어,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고, 아, 문제가 없구나 확인을 한 뒤에 다시, 어, 부대로 돌아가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어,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부-, 드디어 그 다음날 훈련날이 시작이 됐습니다. 사이렌 소리가 울렸죠. 윙윙 소리가 울렸습니다. 그 소리와 함께 저는 열심히 제 차를 향해서 뛰어갔습니다. 그리고 시동을 걸려고 하는 순간 저는 멘붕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여러분? 어, 여기 자동차에 전기장치가 있는데 전, 전기장치가 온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어, 자, 군용 자동차는 어, 시동을 걸려면 off가 있고 on이 있는데 전기를 on으로 킨 다음에 빨간색 버튼을 누르면 시동이 걸리는 시스템입니다. 나름 스마트 키입니다. 네, 좋죠. 누르면 시동이 걸리는데, 근데 on으로 계속 돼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시동을, 시동을 걸지 않은 상태에서 on으로 돼 있으면 방전이 될 수 있습니다. 그 군용차기 때문에 방전이 잘 되거든요. 제가 차를 딱 탔는데 당연히 off로 되어 있어야 할 화살표가 on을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저는 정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제가 마음을 가다듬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다시 off로 바꾼 다음에 다시 on으로 놓고 시동을 걸었습니다. 시동이 걸렸을까요? 시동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정말 미칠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러면서 옆에 있던 한 수십, 수십 대의 차가 있는 주차장에서 많은 한 대, 두 대 차들이 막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점점 막 초조해지는 거예요. 저도 나가야 되는데. 그때 제가 할 수 있는 선택이 딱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뭐겠습니까? 정비병에게 달려가서 점프를 대달라고 요청하는 것. 무시무시한 정비병들에게. 두 번째는 뭘까요? 네? 네, 밀어, 아, 예. <laughs> 그건 생각 못했습니다. 두 번째는 기도하는 거잖아요. <laughs> 예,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몇 번째를 선택했을까요? 예, 두 번째 기도를 선택했습니다. 믿음이 좋아서가 아니라 정비병이 너무 무서워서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그때 복음서를 아주 많이 읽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기도에 대한 말씀을 아주 많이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막 이런 말씀을 생각나서 제가 밖으로 나가서 밖에 외장형 배터리가 있거든요. 그 배터리를 붙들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께서는 구하면 주신다고 했고 어, 내 믿음대로 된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정말 이 제가 기도했을 때 이 배터리가 다시 시동이 걸리게 할 수 있을 줄 믿사오니 하나님, 이 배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정말 강하게 정말 기도했습니다. 강하게 기도하고 다시 운전석에 올라서 시동을 걸었습니다. 시동이 걸렸을까요? 안 걸렸나요? 네. 여러분도 저랑 같은 경험이 많으시군요. 네. <laughs> 안 걸렸다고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네, 안 걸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안 걸리길래 아, 어떡하지? 하면서 또 갑자기 야고보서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아, 내가 의심하고 구했구나. 그래서 <laughs> 다시 배터리가 있는 곳으로 가서 주님, 제가 죄송합니다. 의심했습니다. 정말 제가 이제 의심 안 하고 정말 기도하는 거니까요. 제가 지금 기도하면 시동이 걸릴 줄로 믿습니다 라고 기도하고 다시 운전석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정말 진짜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시동이 걸려서 이제 가야지 하는 마음으로 온으로 바꾸고 시동을 걸었습니다. 그 시동이 걸렸을까요? 네, 시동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네. <laughs> 시동이 걸려야 되는데. 네. 근데 그 경험은 저에게 있어서는 마치 쫓겨나는 것과 마, 그런 마찬가지의 경험이었습니다. 하나님 정말 말씀을 통해서는 응답해 주신다고 했잖아요. 근데 하나님 왜 응답해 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왜 저를 쫓아내십니까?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마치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께 쫓아냄을 당한 사람들처럼 말이죠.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의 그 경험이 제 신앙 여정의 터닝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이제 신앙적인 고민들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말씀을 그냥 피상적으로 읽었습니다. 아, 이 말씀 이러니까 이렇구나. 근데 이 말씀이 이제부터는 진짜인지 아닌지 궁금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정말 태초에 천지를 만드셨을까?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기는 한 걸까? 혹시 하나님은 세계를 만들어 놓으시긴, 놓으시, 놓으시긴 했지만 이제는 간섭하지 않으시는 그런 분은 아니신가? 여러 가지 신학적인 질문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질문들을 통해서 저는 그전까지는 신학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았는데 질문들이 생기니까 공부를 하게 되더라고요. 관심이 생겼습니다. 그렇게 관심을 가지면서 책을 읽다 보니까 아, 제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기독교의 신앙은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기 위해서 내가 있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리고 기독교에서 가장 감사한 기도 제목은 하나님이 나에게 기적을 일으켜 주셨기 때문에 감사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기 때문에 그것 자체가 가장 감사한 기도 제목이구나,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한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저에게 있어서는 그 쫓겨남의 경험이 은혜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혹시 쫓겨남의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내가 정말 의심하지 않고 열심히 기도했는데 하나님, 우리 가정의 상황이 나아지지 않고 경제적인 형편이 좋아지지 않고 관계가 좋아지지 않고 자녀의 학업 성적이 오르지 않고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그런 쫓겨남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올바로 예수님을 바라보아서 예수님 중심의 복음 중심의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복음이면 충분합니다라는 고백을 듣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저희가 기도할 때 쫓아내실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그런 경험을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성장시키고 성숙시키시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